그의 이름은 김준호. 나이 20살. 대학도 제대로 가지 못했고 특별한 기술도 없었다. 몸은 왜소했고 주먹 한 번 제대로 휘둘러 본 적도 없다. 하지만 분노는 그를 움직였다. 아버지를 죽인 조폭들은 결국 행적을 감췄고 행방이 묘연했다. 그리고 공권력은 서민에겐 무기력했다. 준호는 예상했던 일이었다. 장례식을 치른 지 며칠 뒤 준호는 결심했다. 강해져야 한다. 복수를 위해. 그렇게 찾아간 동네 헬스장. 문을 열자 덜컹거리는 쇳소리와 땀 냄새가 준호를 덮쳤다. 바벨을 드는 우람한 남자들 사이에서 준호는 한없이 작아 보였다. 마치 다른 세계에 들어온 것 같았다. 준호는 망설임 없이 트레이너를 찾아갔다. 트레이너가 준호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다. 회님 처음이세요? 운동 목적이 뭐세요? 트레이너는 대개 살 빼려고요, 아니면 몸 좀 만들려고요라는 대답을 예상했다. 그러나 준호의 대답은 뜻밖이었다. 강해지고 싶어요. 누군가를 쓰러뜨릴 수 있을 만큼. 트레이너는 피식 웃었지만 준호의 눈빛에서 농담이 아님을 알아챘다. 아, 회님 바프가 목적이세요? 준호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이를 악물고 다시 한번 대답했다. 강해지고 싶습니다. 복수를 위해서요. 트레이너의 표정이 얼어붙었다.